도시농부 장석규. 하늘 뜰 별들의 밭, 달 텃밭은 괭이자루 호미 챙겨 희망과 노래 섞은 술잔 기울이며 도심 불빛 미련 버리고 흙으로 돌아온 농부의 가슴에 내려앉아 하늘 세상, 별 세상, 달 세상 안겨준다. 차가운 아스팔트 길 옆 울타리한 나무들, 파란 감옥에 감금된 채 머리를 내밀며 나의 삶, 나의 노망 갈구하는 듯 우중엔 넘쳐 흘렀다가 비 마른 가뭄날엔 또다시 메마름으로 그 밑바닥까지 드러내는 겨울천은 어쩌면 도심 속의 나의 삶. 차갑고 가파른 겨울 비탈길에서도 빌딩 꼭대기에 걸려 아슬아슬 흔들거리며 바람 따라 휘 날아 추락하는 종이 비행기처럼 부모님 봉양하고 처자식 길러내며 하늘로 오르는 로망 키우며 달려왔던 길. 흙으로 돌아와 자리 펴고 앉으니 도시농부라는 명함 부르며 장가 못 간 아들은 검은 구름 걷어내고 시집간 딸내미 별빛 미소 앞세우며 찾아든다. 푸르다가 잿빛으로 빨갛게 물들어 어둠 먹고 보름달, 초승달, 그믐달 텃밭 보여주는 하늘들은 넓고 풍요로운 세상, 어둡고 답답한 마음일지라도 별밭에 발아된 온 누리 수놓은 샛별처럼 그믐달에서 피어나는 인생 만들어가는 재미로 살라고 한다. 고맙다고 말 전하고 우리 다슬기 가족 도시농부 품에 앉히니 하늘뜰 한낮 따사로운 햇빛 건네주고 숨지기다가 밤 들어오니 넓은 텃밭 일구어내던 달들은 도시 농부의 로망 만들어 주려고 어두운 길을 밝혀주니 넓은 밭 샛별들 함께 손잡고 가라고 은하수 천왕성 밝히고 북두칠성 내보이며 도시농부 가족들 가는 길 인도하여 주네.